말씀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에서 에서가 들에서부터 집으로 돌아올 때 너무 곤비하고 피곤하여 또 힘들어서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고 팥죽을 먹습니다. 과연 에서는 얼마나 그 떡과 팥죽이 맛있었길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포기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침과 점심을 굶고 너무 힘들고 고단할 때 맛있는 팥죽을 먹어보았습니다. 점심시간. 아, 이제 일이랑 수업 다 끝나고 너무 힘든데 이제 팥죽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팥죽은 제가 끓이면 너무 맛이 없을 것 같아서 팥죽을 진짜 잘 끓이는 친구 한 명을 불렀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에서가 열심히 사냥하고 고단하고 힘들었던 것처럼 저도 아침 점심 굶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수업 듣고 이제야 이렇게 팥죽 먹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팔 만큼 팥죽을 샀는데 그 정도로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팥죽을 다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긴 합니다. 맛있긴 한데 아, 장자의 축복을 팔 정도로 맛있는 것 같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아무리 맛있는 팥죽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더 값지다. 전도사님은 열심히 일하고 또 아침과 점심을 굶고 팥죽을 먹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에서는 눈에 보이는 가치를 가장 큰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았습니다. 그에 대한 에서와 야곱의 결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한 부분에 들어갈 만큼 구원의 역사의 주역이 됩니다. 그러나 에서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들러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 당장 보이는 팥죽에 하나님의 축복을 팔았던 에서처럼 지금 상황에서 보이는 학업, 진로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돈을 잘 벌기 위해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예배를 빠뜨리고 공부를 하러 가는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당장의 배부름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학업, 진로 물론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장 값진 것으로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말씀을 읽으면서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밑에 주소를 적어주시면 제가 그 궁금증 해결해 드리겠습니다.